오! 오! 있다.
너무 기뻐!
여기 여기
안돼, 너무 기뻐.
분량 너무 많아요. 저 찍어줘요, 저. 저 찍어줘요. 분량 너무 많아.
팔도 흔들고, 팔도 흔들고. 그래서 팔, 팔 앞으로 하면서 힘 자랑하자고. 자, 여섯 명 되잖아. 오케이. 머리, 어깨, 만세, 어깨, 핸드. 예! 예! 야, 두 사람 갔다 와. 두 사람 갔다 와, 빨리. 갔다 와, 정한이 너 왜 안 갔다 와?
빨리 갔다 와, 정한아.
아, 저 수영 못하는데요.
빨리 가, 정한이. 아, 못해?
아, 저, 저 큰일 바로 갔다 와야지.
수영 못한대. 코!
아, 이거 진짜.
귀! 핸드!
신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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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.
아, 두 사람 가.
카메라, 에이, 카메라.
아, 너무
오케이. 아, 나 나 수영 못해.
나 수영 못해가 있어, 빨리 가. 나 수영 못해. 야, 야. 아, 라스트 안 한 사람 더 안 한 사람. 라스트.